정율성과 홍범도 장군을 둘러싼 정치권의 이념 논쟁이 갈수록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념 논쟁의 끝에는 결국 상대를 극단으로 몰고 가는 말까지 나옵니다. 이런 얘기하죠. 당신 공산주의자야? 당신 친일이야? 이러면 얘기는 끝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공격하면서 결론도 못 지고 끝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어제 결국 국회에서 박민식 보훈부 장관을 향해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그전에는 사람들이 몰랐으면 광주 시민들조차도 정율성의 정체를 몰랐어요.
광주 시민들을 바보 취급하지 마세요. 정율성을 몰라서 그랬다고요?
정율성의 정체를 알면은 광주 시민들이 용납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막 다 뭉뚱그려서 헌법으로 몰고 가려 하지 마시고요.
아니 뭉뚱그리는 것이 아니죠. 극단적으로 지방자치단체장이 김일성 기념관을 만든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걸 용인을 해야 됩니까?
지금 김일성 기념관이 아니고, 자, 장관님 2015년 8월 18일 한번 보실게요.
공부인데 정율성을 왜 기념을 합니까?
그때 국회의원 하고 계셨죠? 중국이 중점 추진 중인 일대일로 전략에 부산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 공산주의자세요?
제가 왜 공산주의자입니까?
근데
그 말이 왜 제가 공산주의자입니까? <laughs> 아니, 참, 중국의 다양한 정책이 있는데 왜 그렇게 침소봉대를 하십니까? 색깔론이 아닙니다, 의원님. 색깔론은 아닌 사람한테 낙인 찍는 게 색깔론입니다. 인민군을 인민군이라고 하는 게 왜 색깔론입니까?
자, 뭐 예결위에서도 아니 뭐 그때 중국이랑 조금 친했다며요. 그럼 공산주의자 아니에요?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운영위도 분위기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 상대로 한 이 질문이었는데 이번에는요, 박정희 전 대통령까지 소환이 됩니다. 박정희와 홍범도가 뭐가 다릅니까? 이렇게 공격을 한 겁니다. 박정희와 홍범도가 같다는 건가요? 자, 질문과 답변 들어보시죠.
남로당 가입과 반란 기도죄로 1심 재판에서 사형 구형에 무기징역 선고받은 이 대통령의 호국비가 육사에 있는 거는 그럼 온당합니까? 남로당이 무엇인지는 아시죠?
박정희 대통령하고 비교하는 건 좀 그렇죠. 왜냐하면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나중에 이제 우리 국군으로 오신 분하고 그다음에 소련
아니 왜요? <laughs> 박정희 대통령과 홍범도 장군님이 뭐가 다릅니까? 지금 공산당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육군 사관학교의 흉상을 치우겠다 하는 거 아닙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남로당 가입이 있었지 않습니까?
만약에 전향을 하신 거하고는 다르죠.
도대체
끝까지 그렇게 가신 분하고
참 잣대가 이상합니다. 어떻게 그런 잣대가 나옵니까?
예.
자, 대통령실은 홍범도 장군 흉상은 다른 곳은 몰라도 공산주의와 싸워야 되는 육군사관학교는 아니지 않느냐 이런 입장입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을 직접 공격합니다. 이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친일 대통령, 친일.
자, 육사와 공산주의 얘기하는데 친일 대통령이요? 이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
네, 이게 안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런 말을 한 건데요. 좀 도가 지나치기는 한 것 같습니다. 어제 안 의원은 한 라디오에 출연해서 친일 대통령이 홍범도라는 독립운동가를 공격하는 싸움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친일 대통령이 이기겠나 독립운동가가 이기겠나라고 말을 하면서 승부는 또 뻔하게 예측이 된다고까지 좀 덧붙였고요.
예.
이재명 대표도 앞서 보신 것처럼 거들고 있죠. 이재명 대표는 전남에서 열린 오염수 방류 규탄대회에서도 또 메카시 얘기까지 하면서 지금 국방부와 보훈부가 나서서 독립운동 역사를 지워버리는 만행에 앞장서고 있다, 매국행위다 이런 비판까지 쏟아내면서 서로 좀 그런 모습입니다.
어허. 메카시 얘기도 나와요. 지금 메카시. 메카시면은 야, 진짜 미국에서 이념전쟁 한창일 때 친일 대통령 얘기 나오고 메카시 얘기까지 나오고, 자, 이것도 이념과 관련된 얘기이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죠. 두 분이 그냥 짧게 짧게 얘기해 주시면 기회 많이 드리겠습니다. 이념 얘기라서. 자, 먼저 어떻게 보십니까? 이 뭐 친일 대통령.
<laughs> 그러니까 뭐 기승전 친일, 뭐 민정수석이 앞장서서 그 죽창가를 얘기하고 반일 불매 운동을 벌였던 게 민주당 정권인데 기승전 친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국민을 갈라치게 하면서 뭐 너 토착 왜구야 뭐 이런 얘기까지 만들어내지 않았었습니까? 뭔가 굉장히 정치적으로 불리한 게 있으면 국민들의 어떤 반일 감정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용해서 그런 적개심을 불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정치적 전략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통령에 대해서 친일 대통령이라고 한 것은 무슨 근거에서 한 건지, 대통령이 국민에 대해서 선전포고를 했다고 얘기하는 건 또 뭔 근거인 건지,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항쟁을 하자고 했는데 그 항쟁은 도대체 뭘 어떻게 하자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이면 그냥 다 뱉어낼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적어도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분명한 어떤 정의라든가 입장이라든가, 그리고 본인들이 입을 뱉어냈으면 그 친일 대통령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 그래서 항쟁은 어떻게 할 건지 그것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친일 대통령이다. 지금 최근에 일련의 과정을 보면 당연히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본을 이롭게 하는 것이죠. 첫 번째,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해서 일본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말을 대변하지 않고 반대하지 않고 찬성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이건 누구를 위한 겁니까? 일본을 위한 행위를 대한민국 정부가 하니까 친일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육사에서 치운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국민들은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누가 시켰죠? 그리고 이걸 왜 하는 것이죠? 일본 홍범도 장군의 흉상이 치워지면 누가 좋아할까요? 국민이 좋아합니까? 아니죠. 일본이 가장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행태들이 정부에서 하는 것들이 납득할 수 없는 어떤 행위 자체가 일본이 좋아하는 일만 하고 있기 때문에 친일 대통령이다, 친일 정부다라고 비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예.
그게 그 대통령은 어쨌든 국정을 운영하면서 모든 나라들과 관계를 좋게 가져야 됩니다. 일본과도 물론 관계를 좋게 가야 되고 미국과도 가야 되고 영국 뭐 다른 모든 나라들과 좋게 가야 돼요. 근데 그것이 우리가 지금 친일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국가의 이익에 반해서 그 다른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얘기하려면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다른 나라 수많은 자유민주국가의 미국 대통령도 친일이고 그다음에 뉴질랜드 총리도 친일이고 다른 나라 영국, 유럽 예를 들면 유럽 같은 EU 같은 경우에는 지금 후쿠시마 수산물을 포함해서 다 수입을 허가를 했잖아요, 이번에. 그럼 그 사람들 다 친일 정부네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지금 그 문재인 정부 때 그 문재인 대통령 북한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럼 그 사람 친북 대통령이네요. 그리고 그 사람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그 중국에 가서 큰 나라 작은 나라 하면서 우리 그 민족적 자존심을 왕창 뭉개놓으셨는데 친중 대통령이시고요. 그렇게 대통령에 대해서 언어를 함부로 쓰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게 논리적으로 비약이 되는 것들이 북한과의 관계는 남북의 통일의 어떤 헌법상의 우리의 행위들이 있습니다. 통일, 평화 통일에 대한 것들은 책무예요. 그런데 북한과의 관계는 친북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친중 얘기하셨잖아요. 박근혜 대통령도요, 전승절에 가서 중국에 가서 참여를 했어요. 중국 관계를 풀려고 했어요. 그럼 박근혜 정부가 친중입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비교하면 안 되고, 제가 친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이든 캐나다든 상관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주권국가예요. 주권국가는 뭡니까? 주인은 국민인데 국민의 편에 서서 정부를 운영하느냐, 아니면 국민의 편보다는 일본의 편에 서서 그런 오해를 받을 수 있게끔 행동하느냐라는 차원에서 윤석열 정부가 그런 오해를 받지 않도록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친일 정부의 행태를 보이는 거 아니냐 비판할 수 있는 것이죠.
박근혜 대통령이 그 중국에 올라갔다고 해서 친중 대통령이라 할 수 없듯이 윤석열 대통령이 후쿠시마 오염수와 관련해서 나름대로의 정치적 판단을 내렸다고 해서 그것을 친일 대통령이라고 뭐라 하는 건 잘못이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 논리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사실 이 이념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만 한번 이렇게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끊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분단된 국가의 현실이기도 하죠.